안녕하십니까. 연일 참 폭염에 시달리고 계시는 분들을 생각하니까 스님 마음도 그렇게 썩 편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이 여름을 좀 잘 좀 넘겨야 할 텐데 버렁부 살기 힘들고 날씨는 덥고 또 때로는 장마에 이제 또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고 정치판은 그냥 5천도 만도의 용광로 같고 참 많이 불편합니다. 없는 사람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어야 되고 생계를 걱정해야 되는 이 마당에 피 같은 혈세 낭비해 가면서 헛짓거리들만 하고 자빠졌으니 국민들이 어떻게 마음이 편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분들께서 왜 김건희 여사 이 특검 내지는 여러 가지 얽혀진 뭐 디올백부터 시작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또 뭐 양평 고속도로 등등 이런 것이 왜 이렇게 잠재워지지 않냐. 도대체 어떤 사주인데 그러냐. 좀 사주 분석을 새로 좀 다시 한번 좀 디테일하게 좀 해볼 수 없냐. 그래서 오늘 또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쉬어야 할 텐데 잠시 또 여러분들은 눈을 또 스님의 영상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무위키에 72년 9월 7일 임자생의 삼재예요. 금년 삼재. 내년 9월 7일 생일이 돼야 삼재가 나가. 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줄리 어떤 그 소문부터 시작을 해갖고 지금까지 끊임이 없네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끊임이 없다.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불투명하다. 스님이 금년 4월 10일 총선 앞두고 영상을 찾아보니까 1월 20일 날 영상에서 김건희는 왜 침묵하는가, 왜 말이 없냐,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더라고요. 그 내용 보시면 아마 앞으로 김건희 여사의 이런저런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부분이나 개인 신상에 관한 부분들이 조금 어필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시고 72년 9월 7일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임자생 금년의 삼재 무신병신 몸은 병화 한 점에 태양 한 점 신자합수 도생금 금생수 제살태왕 금수태왕입니다. 금수태왕.
금수가 너무 태왕한데 몸은 병화다. 차라리 종을 했으면 금수운의 발복을 하고 금수목운의 발복을 하고 화토운은 안 좋을 텐데 화토운은 그런 대로 잘 보냈어. 예, 화토운 스님이 그냥 옛날에 그냥 야 병호 대운이니까 좋지 않냐. 왜? 화가 이 오시가 맞을 거예요. 사시나 오시가. 왜냐? 이 병화라는 이 태양을 상징하는 이 일주는 간지에 아무리 다른 오행이 태왕하더라도 극왕이 아닌 이상의 태왕하더라도 지지에 연월 일시에가 불이 사화나 오화가 있으면 절대로 종을 하지 않는다. 태양지정이다. 태양지정이다. 이거 그래서 그 태양을 그만큼 크게 크게 세는 거예요. 예. 그것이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태양지정. 절대로 종불가다. 종불가. 어쩔 때? 지지유군할 때. 지지유군할 때는 종불가다. 그래서 5화나 4화, 그리고 5화 정도, 5화 정도. 이제 금수태왕의 5화가 용신이라고 보면, 용신이 맞을 거예요. 용신이라고 보면, 이건 보통 한 3점짜리 운인데, 거기다가 금수태왕 신월에 금이 강한 또는 신유술 해자축 금수가 강한 달에 태어난 일주가 불을 필요로 한다. 플러스 조후가 포함됩니다. 플러스 조후, 조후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이게 2점짜리, 2점짜리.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 사주는 4.5에서 5점 정도 재산으로 얘기하면은 100억에서 1000억. 명예도 마찬가지입니다. 4.5에서 5.5 사이가, 여기는 지금 4.5에서 5점 정도, 이런 정도 지금 점수의 사주인데, <clears throat> 4.5에서 5.5 사이는 대개 100억에서 재산도 명예도 1000억 사이에 어떤 그러한 부귀를 누릴 수 있는 사주입니다. 간단하게 불 한 점 딱 있으니까 저거 뭐지? 저거 별거 아니. 아, 윤석열 대통령도 병화 한 점에 대통령까지 되는 거 보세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스님 이제 화가 용신이니까, 자, 화가 용신이다. 목은 희신이고 수는 금수태양의 신자 합수에 신중 임수까지 완전 병이에요. 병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토운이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금은 구신이고 토는 약신입니다. 근데 이 토 중에서 천간의 무기토는 좋은데, 무기토는 무조건 좋은데 지지는 그렇지 않아요. 지지는 축토와 진토는 안 좋습니다. 미토와 술토만 좋아요. 왜? 왜 안 좋냐? 봐보세요. 50세 안에 49 대운이지만 50세 생일 안에 진토가 들어왔어요. 진토 때 어땠는가요? 2020년부터 시작되는 이 운. 윤석열 대통령 검찰총장 하다가 2개월 정직 먹고 2021년도 3월 4일 날 내려왔잖아요. 신자진, 물이 병인데 신자진 홍수가 났다. 그렇습니다. 홍수가 났다. 거기다가 토는 <clears throat> 식상재살이니까 부부가 이별수가 떨어지는 그런 운이고, 의식주가 불편해지는 운이고, 돈하고 연결이 돼버리고 돈이 관재를 불러왔고. 자, 이 사주는 이 지금 제가 편재입니다. 편재. 투기, 모험, 짬짬이. 그러니까 스님이 항상 그 영상을 통해서 정재와 편재가 다른 것. 정재는 꼬박꼬박 저축을 해서 그 저축된 그 자금으로, 그 돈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거고, 여기는 투기나 모험, 투자, 뭐 또 어떤 짬짬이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배제할 수 없는 근본적인 사주고, 거기다가 오늘 사주 분석을 이제 정확하게 해볼게요. 이건 이제 사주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임수가 다 뭐예요? 이거 자수 하나는 뭡니까? 이건 정관이고, 또 임수는 뭐예요? 결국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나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런 지금 사주를 뭐라고 합니까? 관살 혼잡이라고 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합살, 합관유살입니다. 참 사주가 참 묘하네요. 합관유살이다. 자가 합해잡고 합관유살이다.
이거 관살 혼잡이 아니에요. 이게 뭐 그냥 대통령 부인이 된 건 아니에요. 응? 그냥 어쩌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직위에 오르니까 덩달아서 어부지리를 했지 않냐. 거기까지는 아니에요. 참 사주 좋은 사주입니다. 조후까지 포함이 돼 있어. 그러니까 재산으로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한 사람 같으면 100억에서 1000억 정도 재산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사주에다가 이성 간의 인연은 많을 수 있으나 관살혼잡까지는 아니다. 신자합수의 합관유살이니까 합살유관이나 합관유살은 관살혼잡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성 간의 인연은 많이 있을 수 있으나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직원들도 남자들 직원들은 많이 있을 경우도 있고 뭐 <clears throat> 코바나 컨텐츠 뭐 그런 거 운영하면서도 사업을 하면서도 많은 남자들 갖다가 교류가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이 사주 자체는 이성 간의 인연이 아주 천한, 예를 들어서 뭐 천하다고 하면 대충 이 얘기가 생각하겠죠. 그런 쪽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상당히 스케일이 큰 그런 격이 있는데 요즘에 이제 대통령 부인이 되고 나서 배우자가 되고 나서 지금까지 끊임없는 그 얘기가 나온 것은 그럴 만한 지금 운에 봉착이 돼 있어 그런다. 스님 그렇게도 보고 보이고, 또 대통령이 됨으로 해서 이제 왕으로 얘기하면 왕비가 된 거예요. 품격은 왕비의 품격인데 현상은 왕비인데 언행은 말과 행동 모든 것은 천비나 다름없는 그러한 조금 품격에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상식으로 볼 때, 아, 저건 너무 좀 품위가 없지 않냐? 음? 뭐 대통령 배우자가 돼갖고 저렇게 좀 저속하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말썽이 많냐? 어? 그 국정에 참여하려고 하는 그 기색이 이번에도 당대표 전당대회를 통해서도 참 그 아슬아슬한 그런 부분들이 또 있었지 않냐. 자칫 잘못하다 조금만 선이 넘었으면은 국정농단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우리가 통상적으로 스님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참 대통령 부인은 무엇을 할까? 대통령은 이제 국정 전반을 살핀다 하고, 대통령 부인은 무엇을 하는 건가? 가끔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를 가끔 떠올리게 하는데, 그때는 스님도 참말 젊었을 때인데 그 국모의 상, 정말 그분은 국모라는 소리가 자연스럽게 영부인이라는 소리보다는 국모라는 소리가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김건희 여사를 국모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그것은 순수히 전부 자기 몫입니다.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로 국민들 마음속 스스로에서 국모, 나라의 어머니, 이 나라의 어머니라는 소리가 스스로 나올 수 있는 것인데 좀 안타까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왕비면 뭐더냐, 말과 행동이 현비나 다름없으면 이거 조금 삼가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번에 지금 특검도 지금 종합특검이라 그래갖고 또 발의를 한다고 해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 다음에 디올백 의혹, 또 뭐예요? 양평 고속도로, 뭐 이것저것 해갖고 7가지가 묶어갖고 또 종합 무슨 특검을 하는데, 요즘에 청문회, 특검, 탄핵이 아주 아주 이 거대 야당의 이 대먹지 못한 이 참 국회의원이라고 하기도 뭐하는 이런 사람들 그 행포를 보면 가관이 아닙니다. 정말 하늘이 못 높아서 높이 못 뛰는 정도로, 그런 정도로 지금 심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더운 날 더위 먹은 사람보다 더해. 완전히 그냥 뭐라 그래요? 스님 영어 잘 못하면 madman이라고 그래요. 미쳤어, 미쳐. 정치가 미쳐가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정치를 그럼 빠르게 또 오래도록 국민들을 위해서 안정적으로 끌고 나가려면 뭐 여당이 잘해야 합니다. 이렇게 김건희 여사같이 자꾸 국민들 입에 오르내려, 입살에 오르내리면 좋을 거에 뭐가 있습니까? 대통령 국정 운영에도 굉장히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잘해야 할 텐데, 그런데 이제 오늘 이 영상은 그 얘기를 하고자 한 게 아니라 지금 상당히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8월 4일부터 지금 갑진년의 진토가 시작이 돼요. 이 진토운이 안 좋았습니다.
남편이 검찰총장 정직 2개월 먹고 검찰총장 그만두고 이러한 사고, 이러한 사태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지금 이건 이제 10년짜리 대운이지만 여기는 1년 운이에요. 그 1년 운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 김건희 여사로 인해서 대통령에게까지 어떤 그 잘못된 부분, 위해가 가해진다고 하면 이건 아니잖아요. 대통령 운도 지금 그렇게 왜 자묘형이, 경자생의 자묘형이 딱 20형이잖아요. 54일 동안. 묘목, 자묘형, 자묘형 부부의 이별에 오묘파, 깨지는 운에. 자, 이 묘목은 인목과 묘목이 다른 게 있어요. 인목은 바로 인신충의 인호와 화극, 인호, 화국의 화극급, 화생토, 토극수 그렇지만은, 응? 묘목은 자묘형이 떨어지면 오묘 파운이 생겨요. 파, 깨질 파, 파가 생긴다고요. 파. 왜? 생지와 욕지가 그래도 다른 거예요. 생지는 불을 보면 무조건 조건 없이 생하지만 욕지는 지장간을 갖다 억제를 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오중 기토를 목국토 한다고요. 그렇게 뭐예요? 토가 지금 물을 막고 있는 약신인데 무토에 물이 병이니까 무토에 신중무토에 신중무토에 오중 기토가 전부 다 약운이라고요. 그런데 인수가 와가지고 불을 약간 불을 도와야 되는데 오중 기토를 갖다 억제를 하면 물이 살아나 버릴까요? 이게 뭐예요? 관재예요. 이것도 뭡니까? 남편이잖아요. 대통령. 근데 이런 상황까지 지금 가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음력, 양력으로 8월 4일 날 음력으로 7월 달에 가면은 신자진 삼합이 수가 태왕이 됐습니다. 수태왕. 뭐예요? 이거 관재입니다. 그래서 제3회 종합 김건희 종합특검법 이거의 발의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많고 그럴 소지가 큽니다. <coughs> 크게 되면 근데 또 거부권 행사 들어가겠죠. 자, 국회에서 어떻게 되겠냐. 자칫 잘못하면 이탈표가 지금 8표 이상만 나오면 통과되는 거 아니에요. 네? 특검 통과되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도 뭐 3표인가 2표인가 더 적어야 돼갖고 <clears throat> 이탈표가 나왔다 하는데, 그때 당시 운으로 보면 상당히 불안한 운이다.
지금 5418 을계까지 이거 계산해보면 72일인데 두 달 12일 동안에 만약에 종합특검이 발의가 돼서 지금 거부권 행사를 해갖고 재요구해갖고 저거 하면 다시 지금 국회에서 과반 이상 3분의 2죠. 3분의 2. 200석 이상이면 통과돼 버리잖아요. 그럼 특검 받아야 되잖아요. 이랬을 때 이제 전국에 미치는 파장. 거기다 지금 한동훈 당 대표가 지금 이제 대표로서의 어떤 그 직무를 수행하는 그런 시점에서 참으로 어렵게 됐습니다. 전국이 아주 어렵게 꼬일 대로 꼬여가지고 이거 어디서부터 이 실타래를 풀어가야 될는지 또 어떻게 풀어가는 것이 정말로 현명한 방법인지 정말로 고민이 클 것 같아요. 국민들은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뭐 이렇게 사사로이 받은 거, 또 뭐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이런 거에 지금 사실은 큰 비중이 없습니다. 국민 정서 감정, 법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뭐 디올백도 청탁 대가가 없다. 또 배우자의 제재 규정이 없다. 또 직무 관련성도 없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다. 좋습니다. 없다 합시다. 그런데 없다 플러스 알파 뭐가 붙어요? 국민 정서에는 반한다. 그래요. 국민 정서 감정법에는 반한다. 국민 눈높이에는 안 맞다. 차라리 이번에도 기왕지사 조사를 받을 거면 검찰에서 요구하는 그런 장소에서 좀 떳떳하게 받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국민들이 그걸 바라는 거예요. 잘못이 있고 미안하고 국민들한테 정말 고개 숙일 일이 있다고 하면 떳떳하게 고개를 숙여라는 거예요. 뭐가 갱기고 뭐가 꿀린 게 있어서 그렇게 자꾸 뒤로 숨냐 그런 얘기. 국민들이 그거에 못마땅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운 날씨에 더 그냥 속이 막 뜨고 열이 나갖고 숨이 그냥 칵칵 막힐 정도로 좀 시원하게 쿨하게. 애초에 스님이 금년 1월 20일 영상에도 사과해라 하고 나와서 그 죄송하다고 말 한마디 한 거이 그리도 어렵냐? 어? 응? 국민들 조금 이 응어리진 마음, 응? 응어리진 마음 뭡니까? 대통령 배우자로서의 국민들이 기대했던 부분에 많이 이탈이 돼 있는 그 부분을 갖다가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나와서, 응?
이런 것도 조금 때에 맞춰서 벌써 4.10 총선 되기 전에 스님 1월 20일 날 영상이니까 바로 1월 말이나 2월 초에라도 매스컴에다 대고 언론에다 대고 국민을 향해서 정말 죄송하게 됐다 이런저런 뭐 제가 있든지 없든지는 떠나서 나의 어떤 부덕한 그런 소치로 이런 여사한 일이 발생을 했는데 이제는 그런 일이 없을 거고 앞으로 대통령 배우자로서 그런 것만 잘하겠다. 아니야, 그 공적인 행사에 참가하고 또 저 뭐야 어려운 뭐 어린이집이나 양로원 찾아다니면서 그 취약공고 찾아다니면서 봉사하고 봉사활동하고 뭐 또 이제 응? 뭐 여성단체에서 뭐든 다 뭐 하고 아무튼 뭐 아동들 뭐 할 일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국정하고는 상관없이 무관하게 대통령 배우자로서 또 모범이 될 수 있는 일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게 뭐예요? 봉사활동이에요. 그런 거에 그냥 신경 쓰지. 응? 국민들은 그걸 바라는 거예요. 그냥 뭐 그냥 응? 뭐 다 알잖아요. 뭐 언론 통해서 응? 누구하고 그냥 카톡이나 하고, 아 무슨 대통령 부인이 카톡을 해. 우리는 상식이 나는 참 이번에 그런 걸 보고 참 할 일도 되게 없다. 저러니 저러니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받아도 뭐 할 말이 있겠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거 안 해야 돼요. 이제 그것은 나중에 대통령 퇴임하고 나서 뭐 하루에 뭐 10시간 하든 20시간 하든 그거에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대통령 배우자잖아요. 배우자면 배우자 품격에 맞는 그런 행동, 언행을 해야지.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그래야 국민들이 아, 참 우리는 대통령도 잘 선택을 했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 부인 역시 참 대단하다. 우리가 잘 선택을 했다. 아, 너무 좋다. 아, 이런 말이 나와야지. 물가에 앉혀놓은 것 같아요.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 그런데 그 아슬아슬이 지금 8월 4일이 넘으면 정말로 이제 아슬아슬하다는 게 을계무. 자묘영의 오묘 파운의 목국토의 식상, 응? 뭐요? 응? 팔효상관. 목국토 팔효상관에 하방융운의 신자진 삼합에 물이 태왕의 수다 토류하고 불은 꺼질 염려가 있고, 아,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언젠가 가능하면 빨리 어느 시간이 주어진다면 대국민 이제라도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다고 하면 솔직 담백하게 국민들 앞에 죄송하다는 말 한 번 정도는 해주는 게 절대 필요하지 않냐. 앞으로의 운을 볼 때 그렇습니다. 스님은 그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을 운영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뿐만이 아니라 나라 전체에도 도움이 되고, 이 지금 뜨거워서 지금 타들어가는 국민들 마음속에 촉촉한 단비 정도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김건희 여사의 하반기, 금년 하반기 운은 상당히 본인 신상에 불편한 운이다. 이 운을 잘 슬기롭게 대처를 해야 할 텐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국민 사과 정도는 또 한 번 시도할 필요가 있지 않냐. 그것도 진솔하게, 진솔하게입니다. 이 말씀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